안녕하세요. 쪽집게 보살이. 오늘은 같은 띠끼리 만났을 때 서로 상생을 하냐 아니면 서로 부딪히냐, 서로가 도와주는 관계가 되냐, 또 거궁합이 좋냐, 이렇게 말씀을 드릴 건데요. 쥐띠와 쥐띠가 만나면 고집과 아집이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쥐띠와 쥐띠는 조금 잘 봐야 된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또 그 쥐띠와 쥐띠는 고집이 아집으로 변하기 때문에 서로 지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에 사주를 잘 봐야 한다. 사람마다 다 사주가 틀리잖아요. 생년월일이 다르고 난 시가 틀리기 때문에 잘 봐야 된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또 그 이제 두 번째로 소와 소가 만났을 적에 소가 소를 만나게 되면은 서로와 동등한 관계가 돼요. 그래서 어찌 보면은 서로가 서로를 이기려고 하고 서로가 좀 양보가 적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같은 동료끼리 만나서 서로 상생을 해야 되는데 서로 이기려고 하다 보니까 부딪히는 관계가 된다. 그래서 소와 소가 만나면은 혼인을 할 때는 잘 봐야 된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올해 신축년인데 소가 또 소띠다. 그러면 올해 충돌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직장을 옮기는 걸 신중하게 결정을 해야 된다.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세 번째로 범과 범이 만났을 때, 범과 범이 만나면 서로 그 힘의 싸움, 힘의 조절이 잘 안 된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범띠 남자가 이게 다수를 이끌고 가는 건 아주 잘합니다. 그런데 범띠 여자를 만나면 같은 우두머리가 만났기 때문에 서로가 이별수가 많이 뜹니다. 한쪽이 양보를 해야 되는데 양쪽에서 다 잘 안 돼요. 조절이. 그리고 자존심을 많이 내세우기 때문에 잘 맞지 않는다. 범띠라고 해서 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제 그 가지고 온 태어난 날짜를 또 월을 보면 달라질 수도 있지만 범띠와 범띠가 만나서 결혼하면 이별이 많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토끼와 토끼 잘 맞아요. 알콩달콩 잘 맞습니다. 토끼띠와 토끼띠가 만나면 여성 토끼띠가 남성 토끼띠에게 아주 애교를 잘 부리고요. 또 그 애교 부리는 토끼에게 또 토끼 남편이 사랑으로 많이 보다듬어주는 그런 관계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이제 토끼띠도 이거는 같은 토끼띠가 잘 맞지만 몇 월 달에 태어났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는 있지만 겉으로 봤을 때 띠궁합으로는 토끼와 토끼가 만나면 잘 맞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용띠와 또 용띠가 만나면 머리 좋은 용띠, 또 머리가 좋은 용띠가 서로 만나면 같이 상생하기가 어렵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려요. 내가 머리가 좋기 때문에 상대에게 조아리지를 않습니다. 상대도 네가 머리 쓰는 걸 내가 다 알기 때문에 너한테 지지 않겠다는 그런 마음이 많이 들어있어서 용띠와 용띠는 서로가 서로를 잘 이렇게 보듬어야 되는데 지지 않으려고 하는 기운이 너무 강하고 똑똑하기 때문에 상대를 이렇게 제압하려고 하는 기운이 많아요. 그래서 서로 욕심이 많아서 같이 한 집에 살면 어렵다. 용띠와 용띠는 서로 어렵다, 이렇게 말뚝을 받겠습니다. 뱀띠와 뱀띠. 뱀띠가 굉장히 지혜가 출중하고요. 뱀띠는 한번 물면 놓지 않는 도끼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계획을 잡으면 인정사정 없이 내 계획에 이렇게 차질이 없도록 만전을 기하는 게 이 뱀띠예요. 이 뱀띠와 뱀띠가 만나면은 좀 힘들다. 많이 힘들다. 뱀띠들이 좀 기복이 심한 편이고요. 뱀띠와 뱀띠가 만나면 풍파가 아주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혼은 않는다 하더라도 일평생 어렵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요. 뱀띠와 뱀띠가 만나면 산을 넘고 바다를 건너야 하는 형국이라서 정말 연월일시 사주 현재 내 처한 상황, 주변 상황, 또 조상, 또 양쪽 다 부모 관계 잘 봐야 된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쥐와 쥐가 만나면 고집과 아집이 만나기 때문에 어렵고, 소와 소가 만나면 서로 이기려고 하기 때문에 부딪혀서 어렵고, 또 범과 범이 만나면 이별수가 많다. 또 용과 용이 만나면 서로 머리를 조아리지 않기 때문에 안 된다. 또 뱀과 뱀이 만나면 풍파가 많다. 일생 풍파가 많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그 같은 띠리 만나면 이거는 겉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거니까요. 더 자세한 거는 찾아오셔서 점사를 보시거나 전화 점사를 보시면 달라질 수 있어요. 그러나 쥐띠와 소띠, 뱀띠, 말띠, 범띠, 토끼띠, 용띠 이 6가지는 서로 이렇게 잘 봐야 돼요. 잘 봐야, 이 궁합을 잘 봐야 이게 이 말이 좀 달라질 수 있고 결혼을 못할 수도 있다. 오늘 하고 쪽집게 보살이 말뚝을 이렇게 만나면 결혼하기 어려울 수가 있다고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나면 결혼을 했다 해도 좀 산을 많이 넘더라 하고 말뚝을 또 한번 꽝꽝꽝 받겠습니다.